롯데지알에스가 운영하는 햄버거 프랜차이즈 롯데리아가 오는 십 일 오후 아홉 시부터 약 한 시간 동안 유튜브 채널 히밥을 통해 신제품 힙앤핫치킨버거를 소개하는 라이브 방송을 진행합니다. 롯데리아는 힙하고 핫하다의 의미를 지닌 힙앤핫치킨버거 네이밍에 맞춰 최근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유튜버 히밥과 라이브 방송을 기획했습니다. 힙앤핫치킨버거는 매콤한 소스와 육즙 가득한 통닭 다리살 패티, 아삭하고 상큼한 적채로 구성해 이색적인 비주얼이 특징인 햄버거로 색다름을 추구하는 엠지세대들의 트렌드에 맞춰 지난달 육 일 출시했습니다. 히밥과 함께하는 라이브 방송에서는 십 일 오후 여섯 시부터 십삼 일까지 구매 가능한 신제품이 함께 구성된 특별 프로모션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에 더해 방송 시간인 십 일 오후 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구매 가능한 라이브 한정 제품을 약 삼십삼 퍼센트 할인한 금액에 판매합니다. 라이브 방송과 함께 준비한 프로모션 제품은 십일 번가를 통해 구입 가능하며 오는 십이월 십삼 일까지 롯데리아 매장에서 사용 가능합니다.